내 믿음은 어느 정도일까? 혹시 여러분도 기적을 보면 믿겠다고, 증거가 있으면 믿겠다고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성경에 나오는 도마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1. 도마의 의심. 요한복음 20장 24절에서 25절을 보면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는데 그때 도마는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다른 제자들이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말했을 때 도마는 뭐라고 했을까요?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여러분, 이 말이 낯설지 않으신가요? 우리도 때로 이렇게 말하지 않나요? 보여주면 믿지, 증거가 있으면 믿지. 도마는 정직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의심을 숨기지 않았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도마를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2. 예수님의 응답. 8일 후 예수님께서 다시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도마에게 직접 말씀하셨어요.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예수님은 도마가 원한 것을 정확히 아셨습니다. 도마가 없었던 그 자리에서 무슨 말을 했는지도 다 아셨어요. 예수님은 도마를 꾸짖으시기보다 그의 의심을 이해하시고 만져볼 기회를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주님의 사랑입니다. 3. 도마의 고백. 그 순간 도마는 손을 내밀어 만져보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예수님을 보고 외쳤어요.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이것은 요한복음 전체에서 가장 위대한 신앙 고백 중 하나입니다. 의심하던 도마가 가장 확실한 믿음으로 고백한 순간입니다. 4. 더 큰 복. 그런데 예수님은 여기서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29절 말씀을 보세요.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여러분, 이 말씀이 바로 우리를 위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육신의 눈으로 볼 수 없지만 믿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것을 복이라고 하셨어요. 히브리서 11장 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5. 믿음의 등급? 그렇다면 믿음의 등급이 있을까요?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큰 믿음이라 칭찬하신 사람들이 있습니다. 백부장, 가나안 여인 같은 분들이죠. 반대로 믿음이 작은 자라는 말씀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믿음의 크기가 아니라 믿음의 대상입니다. 겨자씨만한 믿음이라도 그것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향한 것이라면 산을 옮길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6. 우리의 믿음은? 여러분의 믿음은 어떤가요? 혹시 도마처럼 만져봐야 믿겠다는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괜찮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십니다. 마가복음 9장 24절에 아버지처럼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라고 정직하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믿음은 우리 스스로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로마서 10장 17절은 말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세요. 만져봐야 믿는 믿음도 믿음입니다. 하지만 보지 않고 믿는 믿음에는 더 큰 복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 작은 믿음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믿음을 누구에게 두느냐입니다. 도마처럼 의심했던 우리도 결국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라고 고백하는 그날까지 주님은 우리를 인내하시며 기다려주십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작은 믿음이 자라나기를 축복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